책임져.
어.
저 이거 한 번만 읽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기 아기 늑대 손영택.
어.
자, 우리 이렇게 하다 보면 계속 오디오가 물리니까 한 번씩 한 번씩 해보죠.
그쵸. 그 타이밍 맞게.
네.
제가 말하겠습니다. 한번 말하고 말해야죠.
좋아요.
네.
우리 발언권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손영택 어린이.
네. 아, 저요?
네.
어, 지범아 제발 결혼해 주라 하트 하트. 아, 아, 이게 이거 어제도 읽은 거구나.
아, 어제도 오셨는데. 아,
아, 내가 또 눈치 없이 또 읽은 걸 읽었구나.
네.
아, 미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김동현 오늘 지대 잘생김. 반박은 본인한테만 받음요.
저도 하나 읽을게요.
무슨 뜻이죠 이게?
어, 성윤이 형이 읽는데.
속보. 골차가 너무 멋져서 케이비에스 아레나 천장이 무너져.
어.
김동현 오늘 지구에서 제 지구에서 대박 잘생김. 반박.
지대가 지구에서 대박이에요.
아, 그 맞아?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사진 뭐죠?
이거 뭐야?
잠시만, 잠시만. 이거 이거.
네네네, 동현 씨.
어, 이거 지범이 아닌가요?
지워.
지범.
아, 초등학교 졸업 사진을 가지고 있어요.
야, 어, 이거 설마 이건가요? 네, 저한테는 아무도 관심을 안 주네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기 서강준 홍주찬.
이런 거를 집중해 주시란 말이에요. 이런 거를 네.
박수.
이게 정말 준비가 안 돼. 네, 갑작스러운 네 그건데요.
나였네?
네.
자, 저쪽 이제 제일 구석에 최성윤 결혼하자 하시면서 우리 지범군의 개인기인 그 닭인형을 들고 오셨어요.
어, 결혼이 뭐죠?
네.
아, 네. 성윤 이목구비 정 십육 정 육십 면 십육 면체.
정십육 면체.
십육 면체.
최성 아, 내 거가 있겠는데?
그거는 뜻인데?
우리 집 기름은 골든차일드 Only You.
야.
오. 아이디어 좋다.
대박 멋있어. 와, 승민아 방금 영화 한 편 봤다. 네 얼굴 서, 네 얼굴이 서사고 개연성이야. 대박 대박. 너무 잘생겼어. 이런.
네.
아, 또 승민이에게 한마디가 있습니다.
네.
내가 창업 시작했는데 뭐 파는지 알아? 너에게 한눈 팔고 있어.
아~
골부스 선정 일 위 매출 덕에.
좋아 좋아.
작가님밖에 없네.
그럼 저기서 이중엽 대표님 안목이 대단하십니다.
어,
저도 그거 봤어요. 네.
김동현 집에 좀 들어와. 친구들이 사기 결혼이라고 놀려.
지대? 지대? 지대가 지구에서, 지구에서 대박.
지구에서 대박. 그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아닌가요?
아, 저희 긴 거 하나 있어요.
오늘
아닌가요?
우리가 숨 쉴 수 있는 건 너의 잘생김에 지구가 흥분해서 숨을 헐떡이기 때문이래. 너만 보면 나대는 심장 책임져. 이대열!
이대열!
뭐야? 어딨어 이대열?
이대열 책임져!
왜 거기 가 있어?
어. 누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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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글씨. 네이비 바탕에 노란 글씨요.
네, 또 뒤까지 저희가 또 다녀와 봤습니다.
네, 아, 정말 나날이 이렇게 말솜씨가 늘어나는 우리 골드니스들 덕분에.